뇌내에서 들 거 아니야.
존나 잘 되는데?
이 양반.
듣지 듣지 않아도 이해하겠다.
유미약 유미약 그 진성 떡푸라.
아니 그것보다 이거 계산기 좀 주시라. 우리 계산기가 없어.
이런 계산기.
이런 계산기. 이런 계산기를 만나.
계산기를 만나.
이런 계산기를 만나.
아니 왜 그 당신들은 멀쩡해?
음흠.
당신은 에너지 드링크를 마셔서.
그것은 바로 duelist이기 때문입니다.
아니 에너지 드링크 마셔서 운전하면서 어쩐지 인간이랑 루이텐은 잘 못했어요.
야, 나야.
나는 원래 나는 약간 원래 밤잠이.
나 밤새 나 밤새서 편집했던 사람이야.
야, 나 프로그래머야. 납득이 되는가?
나 카페인 없이 밤새는 사람이야. 어?
나, 나 카페인 못 먹는 사람이야. 근데 프로그래머야.
카페인 안 먹으면 삶이 불가능해. <laughs> 음.
카페인을 못 먹음. 뒤집힙니다, 저도.
아이스롤 사
음, 그림러라고.
육 아니 이걸 내가 지네.
와우! 선공을 가져가겠다. 자, 어디 내 permission을 잘 뚫어보도록 해라.
야, 내가 내가 제대로 셔틀러가 되어줘?
이 덱은 내가 내가 만들어야 되는데.
음, 잠깐만.
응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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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응? 왜?
이게 뭐죠?
패가 또 말렸니?
아니요. 말린 건 아닌데 이상해. 이게 뭐지?
어허허. 쌍조율을 발동해 보거라.
어, 정답.
자, 조율발동.
엔디미오.
자, 조율발동 해볼게요.
음. 진행하세요.
음, 체인이 없군. 정크 싱크론을 패로 가져올 거야.
어허허.
이제 내 의도를 잘 알겠니? 한 장 묘지로 보낸다. 응?
정크 싱크로니 같네요. 나니?
음, 어, 조율을 한 장 더 발동.
어허허.
내가 패로 가져올 것은 어쩔 티비 싱크론입니다.
아. 이번에도 마법 카드 나가라.
자, 묘지로 갈.
오, 함정 카드네.
오우, 퍽.
나쁘지 않지 저것도.
의리슥은 매장.
아,
한 장 묻을게.
그러지 말아다오.
컨버트.
그러지 말아다오.
안녕. 큰 거 온다. 정크 싱크론 일반 소환 효과 발동. 묘지에서 레벨 이.
아, 이,
이. 싱크로 소환.
음,
정크 스피더.
음,
스피더 효과 발동.
어, 체인, 우라라.
어, 지명자 <laughs> 나가.
아, 몬스터에서 가져와야겠다. <laughs>
자, 소환할게요.
뭐,
자, 부를게요.
몬스터 몇 개 남았어요?
이제 다 먹었는데?
이제 또 사오면 돼, 사실. 그렇긴 하죠.
졌어요.
국민
<laughs>
맞긴 해.
덱에서
음, 다음 판에 넘어갑시다.
아니 근데 이렇게 되면 그냥 뭐 <laughs> 내가 전개 시작할 때마다 졌어요잖아.
어, 그래 당연하지. 니 정크도플 돌렸으면은 그럴, 그럴 각오를 가져야지.
각오는 했긴 했지만 이거 맞냐?
음, 나는 마제스펙터여서 내가 성공deck이란 말이야. 어, 어.
너도 선공덱이니?
나 siding 해야지만 후공, 후공, 후공 대처 가능해.
어음,
<laughs> Siding 있는 덱이라고 이 덱. 어?
그렇군요. 와, 정말 대단하세요.
내가 선공이다. 이 분. Stand man.
스탠드
Yeah.
올릴게.
그러면은 main phase 마제스펙터 폭스 소환 효과 발동 시
음, 진행.
나는 템피스트 가져올 거야.
음, 카운트 함정이세요?
얘 카운터 함정인데요?
어우, 쉣.
이 덱이 언제부터 카운터 함정 안 쓴 적.
시작부터 감이야.
나는 캄이 좋다. 카드 두 장을 세트하고 넘기겠어.
어, 이걸 아무것도 안 한다라.
원래 그러는 거 알면서.
뭐, 예상은 했지.
음.
어, 근데 조진 거 같은데.
뭐지?
어, 조진 거 같은데, 진짜로.
근데 그거 웃긴 거 알아? 마제스펙터는 원래 이렇게 해. <laughs> 마제는 원래 이렇게 해.
음, 음, 어, 어음,
뭐야? 마루인가? <laughs>
엔드.
아, 로 스탠드 메인 마제스펙터 폭스 소환 효과 발동 시
예. 또 서치한다.
나는 또다시 카운터 함정 서치할 거야.
턴제약 없나요?
예.
가함.
카운터인지 없어요.
어이, 쉣.
거기에 난 패에 존재하는 마제스펙터 윈드 효과를 발동. 필드에 마제스펙터를 코스트 효과를 발동했다. 덱에서 마제스펙터 한 장을 특수화시킬 수 있다.
아, 야됐다.
음, 진행해도 될까요?
예.
난 라쿤을 소환시키고 라쿤 효과를 발동. 덱에 존재하는 마제스펙터 한 장을 패로 가져올 수 있는데 해도 될까요?
어, 그래.
그래, 난 포큐파인을 가져올게요. 자, 이러고 난 필드에 존재하는 라쿤과 폭스로 링크 소환.
Fine, thank you.
음, 나는 오르트론을 특수화시키도록 하겠어요.
야, 됐다.
어, 오르트론 효과를 발동. 여기 있는 폭스랑 라쿤을 가져오고 그 다음에 덱에 존재하는 프로그랑 크로우를 여기 맨 위로 올릴 수가 있다.
음, 큰일 났다.
음, 그리고 유메르 타마시노 펜듈럼을 지정해준다. 펜듈럼 소환. 자, 크로우, 프로그, 용검사, 어, 포큐파인 이렇게 소환을 시킨다.
이러면은 일, 이, 삼.
그냥 다 해.
어, 삼까지만 하고 프로브 효과를 발동시켜서 어디 보자. 마제스펙터 마하민 템피스트를 세트할 수 있고, 어, 그리고 크로우 효과를 발동시켜서 윈드를 가져온 다음에 그 다음에 룡검사 마제스트 피 효과 발동해서 마법 쪽의 마을을 가져오고 카드 한 장을 묘지로 보낼 수 있다.
음, 마법족의 마을이요?
이때, 어, 이때 버릴 거를 윈드를 묘지로 보낸다.
서렌 칠게요.
네. <laughs> 다음 판 넘어갑니다.
그 님도 서렌 당할 그거 각오는 있어야 될 것 같아.
근데 너는 써렌을 왜 이렇게 늦게 쳤니? <laughs>
저 정도, 아니 그래도 어느 정도는 봐주려고. 그래도 난 약간 친절함이랄까.
어. 나는 그런 거 좆도 없었는데. <laughs>
친절을 조금 베풀어 보았어.
몇 분 찍었어? 지금? 두 판인 두 판째. 야, 이제 칠 분이야. 아.
두 판째 칠 분이라는 게 정말 놀랍죠?
이게 요즘 듀얼이다. 절망해.
둘 다 그렇거든요. <laughs>
님 선하세요.
예, 선 가져가겠습니다. 잠깐만, 패가 안 섞였는데요? 안 섞여도 상관은 없지만.
어.
컨버터.
스탠! <laughs> 아.
응? 나가.
싫어요. 이런 미래 싫어요.
자, 증지 나가.
아.
무효. 자, 정크, 정크 컨버터 효과. 정크 싱크로는 그냥 이 카드 버리고 효과 발동하겠습니다.
음. 음. 이러고 정크 싱크론인가요?
예, 맞아요.
이런 씨바.
같은 놈이 다시 나옵니다.
얘는 정확히 효과가 뭐였더라? 컨버터가.
어, 소재로 갔을 때 묘지에 튜너 한 장 소생시킬 수 있는 효과.
음.
정크 싱크로는 일반 소환 효과 발동.
음, 벨루라 날려서 물리시켜야지.
어음, 어음, 어음 진짜 뭐함. 싱크로월드 발동.
어, 나 싱크로 안 하는데.
엔드.
Oh yeah, draw. 자, 가보도록 할까요?
미리 켜놓을 수밖에 없겠지 뭐.
크로우 소환, 크로우 효과 발동 시 덱에 존재하는 어, 마법 카드인 윈드를 가질 수 있어요.
네, 진행. 음흠.
윈드 효과 발동 시 마제스펙터 릴리즈하고 덱에서 마제스펙터 소환.
증지.
불어라.
아이씨.
<laughs> 깔깔깔 다 잡았지로.
이 양반아. 써렌이요.
예.
<laughs> 빠르네.
<laughs>
빠르게 돌아간다.
서렌이 정말 빠르군. 그리고 정확하죠.
정확하죠.
<laughs> 대충 엘리베이터 내려가는 짤.
저희 다 그래요.
아, 구, 야, 세 판 며칠 했는데 구 분밖에 못 찍었어. 이게 뭐야?
매치 한 번 더 할래?
아.